대한민국 국민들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마치 대한망국 열차에 탑승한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이재명 정권은 분열의 아이콘이고 파괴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. 여당 대표는 야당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악수도 안 하겠다고 하는 사람입니다. 야당 대표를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고 악수도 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국정을 끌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? 그분이 했는 발언 중에 압권은 바로 이겁니다. 기호 2번 찍은 사람들 한날 한시에 싹 모아서 굳어버려야 한다는 이런 막말 어떻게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?